아, 이거 찍었어. 다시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아이.
귀여워. 그래. 그건 그렇긴 한.
그러면
아, 그럴까? 맨날 나한테 친구 없다 그러는데.
응, 저 계속 불러.
홍기 퇴근함?
한다고. 불안, 불안, 불안. 이게 뭐였지? 마늘, 후추, 통마늘, 큰 고추 막 이런 거요.
와우, 활짝 하얀 뽀얀 속살.
와, 맛있겠다. 그냥 와, 괜찮아. 괜찮아? 조심해.
조심해.
너가 조심해.
우와.
치킨을 찢어. 뭐야, 이거 양념
아, 좋은 생각.
그러자.
나쁘지 않아서.
그러자.
와, 천재다.
바로 수락. 계단. 좋아. 꿀 좋아.
근데 야, 피씨방
잘했네. 우리 진짜 잘 먹는다. 피씨방 좋아.
아, 맞다. 나 피씨방 가야 되는데, 이따.
하나 계속.
너가 자르는 거 찍는 걸걸?
어. 왜 쉬는데 왜?
어머. 아니, 근데 잠깐만. 어, 그렇네.
그냥 편하게.
뭐 할 생각?
결혼할 생각이 절대 없다.
아, 어.
여기랑은 안 맞지.
아, 그래?
빨간색은 느끼함을 잡아주는 양념치킨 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이게 밥이랑 간장 소스 있는데 비벼서 치킨이랑 같이.
어, 나는 블로, 너? 그래. 출연.
당연하지. 공조를 이제 막아나가고.
뭘로 막아라? 테이프
그냥 어플 있어.
나는 열어볼게. 야. 이? 에이. 얘들 가자.
깨돌인가 혹시?
꾀돌일까? 먹고 나서 말할까? 그래. 와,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
우와, 너무 맛있겠다.
맞아. 빨리 그냥 나 방금 마루방 학생 된 거 같은 이런 거 먹어?
그걸 약간
음.
치킨무 먹듯이 먹어줘야 돼.
사십팔 세 남성인데 자폐여서 여섯 살 지능을 가지고 있어. 아, 근데 성인 남자의 목소리 너무 덩치가 엄청 큰데 막 우는데 진짜.
저랑은 그냥 동네 아는
음식점.
잘 나와요? 어두워서 괜찮아요?
이거 누나 거죠?
어. 아니, 저는 이건데.
그냥 남은 거.
아, 좀 어둡게 나오네.
아, 예. 음료수 없으시면 없죠? 네. 네.
냠냠.
어, 감사합니다.